아니, 자동으로 회오리를 만드는 텀블러가 있다고? 여러분, 저는 운동 후 항상 단백질을 보충해주는데요. 물보다 우유에 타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잘 안 섞이더라고요. 흔드는 쉐이커도 사용해봤는데 거품이 많이 생기고 상단은 필터에 또 뭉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자동 텀블러를 사용하는데요. 와, 완전 신세계. 버튼만 눌러주면 바로 회오리를 만들면서 샤샤샥 섞어줍니다. 단백질 외에도 선식이나 미숫가루 등 다 잘 섞여서 너무 좋아요. 모터도 분리되어서 쉽게 세척 가능하고 건전지로 간단하게 작동되어 너무 편리해요. 최근에는 스탠드질도 나왔는데 뚜껑을 돌려서 결합하게 보완되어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 층이 분리돼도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바로 혼합되고 사무실에서 사용하면 사람들이 다들 신기해요. 선물하기도 부담없고 너무 좋으니 한번 사용해보세요. 더 다양한 제품을 확인하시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세요.